2026년형 Hyosung GT650R 블랙 컬러의 강렬한 존재감으로 도로 위를 지배한다. 첫 시선에서 느껴지는 것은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순수한 에너지다. 매끄럽게 이어지는 유선형의 차체와 날카로운 헤드라이트, 낮고 공격적인 자세는 단 한 번의 시선으로 이 바이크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준다. 가격은 78만원, 이 성능과 디자인을 고려하면 놀라울 만큼 합리적인 가격이다. GT650R은 효성의 스포츠 DNA가 집약된 모델이다. 공랭식 4행정 더시 90도 V-twin 엔진은 650큐빅 센티미터급의 폭발적인 출력을 자랑한다. 가속 페달을 조금만 열어도 엔진이 깊고 단단한 사운드로 반응하며 RPM이 오를수록 그 울림은 심장을 두드린다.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엔진의 리듬과 함께 살아 숨쉬는 느낌이다. 새로운 2026년형 모델은 공기역학적 성능을 더욱 강화했다. 전면 카울과 측면 패널의 곡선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게 한다. 블랙 컬러는 단순한 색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도 존재를 드러내는 빛이다. 빛을 받으면 섬세한 메탈릭 광택이 살아나며 실내 전시장에서나 도로 위에서도 럭셔리한 감각을 보여준다. 프레임은 가볍지만 단단하다. 고강도 스틸 트윈 프레임 구조로 설계되어 고속 코너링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다. 서스펜션은 앞뒤 모두 세밀하게 조정되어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한다. 라이더는 언제나 노면과 하나가 된 듯한 감각을 느낀다. 시트 포지션은 스포티하지만 불편하지 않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허리와 손목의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다. 핸들바의 각도와 footrest의 위치는 라이더의 중심을 자연스럽게 잡아주며 빠른 코너 진입이나 급가속 시에도 흔들림이 없다. 계기판은 full 디지털 LCD로 구성되어 있다. 속도, RPM, 주행거리, 연료량 등 모든 정보가 한눈에 들어오며 주야간 모두 높은 가시성을 제공한다. LED 헤드라이트와 테일램프는 미래적인 감각을 더하며 야간 주행 시에도 탁월한 시야를 확보한다. 효성 GT650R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한 힘이 아니다. 그것은 컨트롤이다. 650큐빅 센티미터의 출력을 누구나 다룰 수 있도록 균형 잡힌 세팅이 되어 있다. 스로틀 반응은 부드럽고 정밀하며 저속에서도 일정한 토크를 유지한다. 기어 변속은 매끄럽고 확실하다. 각 기어가 물릴 때마다 느껴지는 기계적 감각은 라이더에게 확신을 준다.
브레이킹 시스템은 전후 듀얼 디스크 브레이크로 구성되어 있다. 빠른 반응과 짧은 제동거리를 제공하며 급정거 시에도 차체의 균형을 유지한다. 타이어는 고성능 레이디얼 타이어로 코너링 시 탁월한 접지력을 발휘한다. 빗길에서도 미끄러짐이 적고 고속에서의 안정감이 뛰어나다. 연비 효율도 뛰어나다. 대형 바이크임에도 효성의 최신 연료 분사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료 소비를 최소화했다. 도심 속 주행과 장거리 투어 모두 경제적이며 650 cubic centimeter 클래스 바이크 중에서도 유지비가 합리적이다. 디자인 면에서는 한층 세련된 변화가 있다. 카울의 라인은 이전보다 더 날카롭고 테일은 한층 짧고 단단하게 다듬어졌다. 전체적인 비율은 균형감이 뛰어나며 헤드라이트와 미러, 연료탱크의 조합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 크롬 라인과 블랙 바디의 대비가 고급스러움을 강조한다. GT650R은 도로 위의 모든 시선을 끄는 스포츠 머신이다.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표현하는 도구다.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라이더와 바이크는 하나가 된다. 도심의 신호등 앞에서, 고속도로의 직선 구간에서, 혹은 산길의 커브 구간에서도 GT650R은 자신의 본모습을 드러낸다. 효성은 한국 모터사이클의 역사와 함께 성장해온 브랜드다. 그들의 기술력과 품질에 대한 신뢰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 GT650R은 그 노하우가 응축된 결과물이다. 단단한 내구성, 정교한 엔진 밸런스, 그리고 감각적인 디자인이 모두 어우러져 있다. 새로운 블랙 버전은 미묘한 색감의 변화만으로 완전히 다른 인상을 준다. 낮에는 단단하고 묵직한 느낌을, 밤에는 은은한 금속광을 발산하며 조명 아래에서 살아 움직이는 듯한 존재감을 보여준다. 카메라 플래시가 닿을 때마다 블랙바디의 곡선이 살아나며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빛난다. GT650R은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에게 어필한다. 컨트롤이 부드럽고 직관적이라 처음 스포츠 바이크를 접하는 이에게도 부담이 없다. 하지만 출력과 주행 감각은 충분히 역동적이어서 경험 많은 라이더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긴다. 라이더가 바이크 위에 오르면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된다. 엔진의 진동이 손끝에서 전해지고 스로틀을 감는 순간 공기가 갈라지는 소리가 들린다. 이 경험은 단순히 탈거대 기능을 넘어 감정의 해방과 같다.
도로 위의 자유. 그것이 바로 효성 GT650R이 선사하는 진정한 가치다. 78만 원이라는 가격은 단지 숫자가 아니다. 그 안에는 성능, 품질, 디자인, 감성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다. 이 바이크는 고급 스포츠 모델을 합리적으로 경험하고 싶은 사람에게 최고의 선택이다. 2026년형 Hyosung GT650R, 블랙의 깊이 속에 숨은 강렬함. 세련된 디자인, 탁월한 주행 성능, 완벽한 제어력. 이 모든 것이 한 대의 머신 안에서 완벽히 어우러져 있다. 도로 위에서, 그리고 당신의 삶 속에서 GT650R은 단 한 번의 시동으로 모든 것을 바꿔놓을 것이다.